아쉬웠던 오, 이정환. 와, 와!
이정환 지금.
자, 전승현이 와, 에이케이도 잘했어요.
다시 한번 뒤쪽으로. 오, 이성.
오, 이거.
와, 허재복.
이야! 세이브를 내주는 이런 상황 되면 많이 나왔죠. 몇 번 나왔잖아요.
네.
그런 것도 아쉬웠던.
어.
오, 이정환.
와, 이정환 지금.
와! 이정환이 포즈를 다시 한번 살리나요?
이정환이 이정환이 씨, 와, 이정환이 산소호흡기였어요.
산소호흡기 꼈습니다.
이, 진짜 산소호흡기, 산소호흡기. 자, 김경섭은 워낙 아, 근데 김경섭이 또 멀티수여가지고.
어, 김경섭. 때문에. 자, 전승현이 와, 에이케이도 잘했어요.
아, 반갑습니다. 에이케이.
에이케이.
에이케이 근본이죠. 아,
원래 얼치 안 뜨나?
좋았다 좋았다.
뭐야, 전승현의 에이케이 뭐야?
빠르게 해줘야 되죠? 자, 허재복.
뒤쪽으로. 오, 이성.
오, 이거.
야, 허재복.
이야!
아니, 오늘 아니, 허재복.
오케이. 응, 보고, 보고 있어. 대문 다운 하나 더 다운.
와, 근데 김현수가 너무 잘했죠. 다 했죠, 다 했죠.
네.
김현수 다 했어요.
자, 와,
와, 전승현!
또 스나 스나 싸움, 스나 스나 싸움.
전승현!
이거 전승현 선수 여기까지 들어오면은
네.
전승현이 제일 좋아하는 자리거든요.
맞아 맞아요.
전승현은 오히려 대놓고.
아, 이러면 전승현 선수 싸우고 허재복 선수 숨어 있다가 그냥 세이브하면 되는 거예요.
오. 아니요, 전승현은 그냥 칼피킹만 해도 돼요. 네.
어, 해체 사운드.
아, 진짜 개 좋아. 나이스.
해체 들어줄게.
이제 나이스.
같은 그룹의 asfe는 아, icsu 이제 정말 일 년 천하 끝나가는구나 이런 생각할 수 있어. 나중에.
어, 야야야야야야, 사고 생겨요.
위치는 다 알고 있어요 지금.
네, 네.
같이 돌면 어떡합니까, 리브치노.
아.
아, 설이 됐는데.
그러니까 얼마 많이 안 갔겠거니.
아.
안 갔겠거니.
아, 이거 나시리 세이브 가는데 이거 세이브 가겠는데 나시리.
아, 이거를 리브치노가 내주네요.
아, 나시린. 오, 이거 빨라요.
와.
빨라요, seizetheday.
어, 박윤석.
사망한 숫자는 같아요.
아니 박윤석.
박진상.
근데 박진상은 빼놓고.
네.
박윤석이.
야, 빨리 다운, 빨리 다운, 비셔, 비셔, 비셔. 에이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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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에이설, 다운.
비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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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셔,
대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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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문 다운, 대문 다운.
또 잡아냈어요. 자, 위치가
오, 야, 김은호 기다리고 있어요.
와.
오!
야.
김우성.
센터에서 승리.
아니 이거 이거 지난주 icsu랑 이거는 운이 아니에요.
와, 운이 아닙니다.
운이 아니에요. 잘해요. 그냥 잘해요. 그냥 잘합니다.